이분은 석유연구소, 미국 석유연구소의 소장을 맡고 있는 마이크 소머스라는 분입니다. 마이크 소머스. 근데 이 소머스 이분이 바이든 행정부에다가 유가 인하 10단계 계획이라는 것을 보냈다고 합니다. 서머스 이 소장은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도 석유 산업과 관련한 여러 가지 정책 제안들을 트럼프 행정부에다 했던 인물입니다. 근데 이 양반이 지금 보낸 내용에 보면은 시추 제한을 해제해라. 특히 연방 토지에 대한 시추 제한 해제해라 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허가 프로세스를 합리화해라. 지금 이제 석유 시추를 하는 라이센스를 받는 그 절차가 굉장히 지금 중구난방인 것 같습니다. 절차도 자주 바뀌기도 하거니와 걸핏하면은 내용이 바뀌고 날짜가 바뀌고 그리고 대통령 바뀌면은 뭐 이게 갑자기 스톱돼 버리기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불안한 거래, 불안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허가 프로세스, 이렇게 라이센스를 받는 프로세스 절차들을 합리화하라. 새로운 에너지 인프라 프로젝트를 진전시켜라 라는 이야기도 나와 있고요. 새로운 에너지 인프라 프로젝트를 진전시키라는 이야기는 아무래도 청정 에너지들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태양광 에너지라든가 풍력 에너지라든가 조력 발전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기 위해서는 이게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단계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진행을 시켜 나가야 할 필요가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중장기 계획이 필요한 내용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인프라가 또 필요하게 되죠. 발전소만 만들어 놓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 발전소에서 나온 것들이, 에너지들이 실생활에 쓰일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예를 들면 전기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전기자동차 충전소들이 전국에 다 설치가 돼야 되는 것처럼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것과 에너지를 사용하는 곳까지의 모든 인프라 네트워크가 전부 다 만들어지게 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시간과 자금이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어쨌든 이것들이 그냥 중구난방으로 진행이 돼서는 안 되는 거죠. 공급망 병목 현상을 제거해달라. 공급망 병목 현상 문제는 어제 오늘 일은 아닙니다. 지금 부두들, 그러니까 항만 도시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트럭 전국을 누비고 있는 trucker들까지 이 공급망, 유통망 이런 것들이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것이고요. 유통뿐만이 아니라 <clears throat> 공급망 자체에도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이제 그 중에는 뭐 반도체 같은 그런 이제 원자재 문제 공급이 원활하지가 않아서 이제 생기는 문제라든가 뭐 여러 가지 또 이야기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조직적으로 국내에서 다 해결될 수 있게 하는 방법들을 좀 찾아야 되고, 최대한 가능한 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우방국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러한 공급망들이 결성이 될 수 있게끔 조직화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물론 이제 최근에 보도 나온 걸 보면 중국이 자기네들이 공급하던 것을 미국이 자꾸 다른 나라하고 공급망을 만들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을 보면서 그런 식으로 미국이 자꾸 그러면 우리 세계 3차 대전 벌리는 거 감수할 거다라고 막 큰소리치는 그런 모습까지 나왔었습니다만은, 중국이 뭐라고 지랄을 하든 말든, 미국은 미국이 해야 될 일을 하는 거죠. 그게 당연한 겁니다. 눈치 봐야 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세계 3차 대전 벌리겠다고 큰소리치는 그놈이 나쁜 놈이지. 지금 우리가 열심히 살겠다, 국민들을 더 잘 살 수 있게 하겠다고 열심히 일하는 정부가 나쁜 정부가 되는 건 아닙니다. 소머스는 이런 말도 하는데요. 이 바이든 행정부는 석유와 천연가스 개발을 제한하고 에너지 인프라 프로젝트들을 취소하고 규제 불확실성을 부과하고 그리고 미국 석유에 대한 새로운 세금 인상을 제안했다. 이제 바이든 행정부가 이러한 정책들을 잘못했다라고 지적한 것이죠. 바이든 행정부는 사상 최대 비용을 가격 조작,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탓으로 돌렸다. 석유값이 이렇게 된 거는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이다라고 바이든은 남 탓했는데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그게 다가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조금 영향을 줄 수는 있겠죠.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었다. 실제로 바이든이 했던 일은 그거보다 더 흉측한 일들을 대통령 되자마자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키스톤 XL 원유 파이프라인 취소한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더 이상 국유지에서 추가 시추 못하게 라이센스 다 동결해 버렸고요. 라이센스 기간이 다 끝나가지고 계약을 연장해야 되는 시추 업체들한테 계약 연장해주지 않아서 석유를 좀 파낼 수 없게끔 만들어 버리기도 했고, 여러 가지로 미국이 에너지를 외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형태로 다시 되돌려 놓았기 때문에 러시아 입장에서는 저거 봐라, 그러면 뭐 천연가스도 어차피 우리한테 수입해야 되고 석유도 우리한테 수입해야지 지네들도 먹고 살 수 있을 테니까 우리가 전쟁 좀 벌인다고 미국이 함부로 하지 못하겠구나, 이렇게 오판하게 만들어준 게 바이든입니다, 사실은. 그래놓고서는 이제 와가지고서는 뭐 바이든 때문에 석유값이 올라갔다라는 헛소리를 하는 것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다. 예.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데 갑갑하죠.
바이든 대통령 취임 이후 휘발유 가격은 지금 2배 이상 껑충 뛰어 올라 있는 상황이고요. 전국의 평균 가스 가격이 갤런당 5달러 넘어간 지도 좀 됐습니다. 이제 벌써부터. 이 소머스 소장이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이 1970년대 이후에 가장 심각한 에너지 위기다 지금. 1970년대 오일 쇼크가 1차, 2차 이렇게 오일 쇼크가 오면서 전 세계가 얼마나 힘들어했는지 아시는 분들은 다 기억하실 겁니다. 물론 그 어려운 과정에서도 한국같이 뛰어난 나라들은 한강의 기적을 일궈내면서 두 자리 성장 막 해냈던 것을 제가 기억을 합니다만, 하지만 전 세계가 다 경제의 늪에 빠져가지고 허덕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었던 것 제가 기억한다. 마찬가지죠. 지금 요번에도 그와 비슷한 심각한 에너지 위기다. 지금 경기가 나빠지고 있는 경제 침체의 가장 큰 원인은 에너지 때문입니다. 근데 그 에너지가 나빠지게 된 이 원흉은 바이든이었다. 트럼프가 진행하고 있던 정책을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기만 했어도 이렇게까지 되지는 않았을 텐데 그걸 전부 다 뒤집어 엎는 바람에 지금 이 사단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고요. <clears throat> 현실적으로 지금 당장 민주당이 과반수를 차지하고 있는 하원, 민주당과 공화당이 50대 50으로 똑같은 상황에서 지금 부통령이 민주당인 이런 상황에서 바이든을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현실적으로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화당 의원들이 하는 이야기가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을 선택해달라라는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는 것이고요. 중간선거에서 공화당 의원들이 선택이 돼서 의회가 구조가 바뀌게 되면 탄핵안으로 시작이 되게 될지 아니면은 사임 결의안이 나오게 될지 뭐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찌됐건 간에 지금 바이든 행정부가 자신들이 지금 하려고 하는 방향이 잘못된 방향으로 더 이상 끌고 가는 것을 저지하고 다시 올바른 방향으로 되돌리게 하는 노력을 의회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이죠.